현대판 이솝우화 버전 하나. 베짱이가 음식을 얻으러 개미의 집에 찾아갔지요. 하지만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기척이 없었어요. 문틈으로 들여다보니 아무도 보이지 않자 베짱이는 문을 열고 들어가 보았어요. 그러다 깜짝 놀렸지요. 먹을 것은 산더미처럼 쌓여 있는데 여름내 일만 하던 개미들은 모두 과로사로 죽어 있었대요. 이것은 위크홀릭에 빠져 일만 하다가 잃어버린 10년으로 불황을 겪고 있는 일본에서 유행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현대판 이솝우화 버전 2. 개미에게 거절당하고 쫓겨난 베짱이는 굶어 죽어가면서 마지막으로 바이올린을 켜며 노래를 불렸대요. 배운 것이라고는 그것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여름내 일만 하느라 노래 한 곡 들어볼 틈 없었던 개미들이 베짱이의 노랫소리에 반해서 하나둘 베짱이 주변으로 모여들었지요. 이때 눈치를 챈 베짱이는 얼른 모자를 벗어들고 "Ticket please, ticket please" 라고 외쳤어요. 입장료를 받고 공연을 한 베짱이는 결국 백만장자가 되었대요. 이것은 할리우드 오락 문화를 전 세계에 퍼뜨린 아메리칸 드림의 나라, 미국의 이솝우화입니다.